스님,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이랑 공포에 많이 잠겨 있거든요. 근데 이제 주변 분들 반응을 보면 우선은 전염병이 퍼지는 것 자체에 대해서 불안이랑 공포가 굉장히 심하고, 그리고 그 전염병으로 인해서 본인이 직접적으로 피해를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셨는데, 우선은 경제적으로 자영업자분들 같은 경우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큰 타격을 지금 보고 계시고, 집에 어린 아이나 아니면은 연로하신 부모님이 좀 기저질환이 있으셔서 좀 노약자 분들이랑 같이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는 그래도 건강하니까 감기처럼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겠지만 우리 집에 있는 부모님이나 자녀들한테 이거 옮기면 어떡하나, 근데 그런 불안이랑 걱정 때문에 불안, 공포와 분노가 이제 굉장히 심하시거든요. 근데 그 화가 외부의 대상을 지금 찾아서 계속 이렇게 떠도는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아요. 불안하고 공포스럽고 걱정되고 이제 이러니까 그 화를 어떤 대상에게 이렇게 쏟아서 이제 풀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를 사람들이 주체를 못하는 느낌이 이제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제 불교 수행을 하는 수행자들 같은 경우는 그런 마음이 일 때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수행자다운 태도일까요?
일단 보통 보면은 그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면서 뭐 병으로부터는 피할 수 없는 거는 사실이고, 병은 이제 병이 들기 마련인데, 이제 병 자체보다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더 두려워하는 거는 이제 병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 두려움, 이제 공포, 그런 것들 때문에 더 사람들이 이제 힘들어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 불안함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또 그런 마음들이 있으면 또 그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자기 마음의 그런 두려움이나 분노, 두려움이나 공포심 같은 거를 누구 탓을 누구에게 이제 돌림으로써 그거를 해소하는 그런 방향으로도 이제 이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 특히 지금처럼 이게 뭐 전 세계적으로 뭐 전 그리고 이제 광범위하게 일어나니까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그런 이제 위험이고, 또 특히나 이제 본인 스스로도 좀 두려움도 있지만 자기가 이제 그런 그 병에 걸려서 두렵고 그런 것도 있지만 좀 더 큰 거는 이제 그런 걸로 인해서 내가 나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한테 전염됨으로써 그로 인해서 오는 그런 뭐랄까 그 두려움, 다른 사람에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이걸 옮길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
예, 미안함, 죄책감, 예, 자기 때문에 자기가 다니는 회사가 폐쇄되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해서 또 남들에게 받게 될 비난, 이런 것들이 되게 이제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받게 만드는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되게 좀 냉정하고 또 자유로운 마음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
예, 네.
그러니까 일단은 뭐 특히 기저질환이나 좀 그런 분들은 특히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외출을 좀 삼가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나머지 분들 이제 일반적으로는 지금 뭐 요즘 그 질병본부에서도 발표를 했지만 대체로 뭐 특별히 무슨 지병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아주 위험한 그런 건 아니니까 너무 과도한 공포심 같은 거는 좀 오히려 그 사람들의 냉정함을 잃기 쉬우니까 좀 그 의사들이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그런 기본적인 수칙 같은 거, 지금 특히 앞으로 한 2주 정도가 되게 중요하다 하니까 그런 뭐 손 씻는 거라든가 이제 그런 사람들과 대할 때 어떻게 하고 기침할 때 뭐 소매로 가리고 한다거나 뭐 이런 아주 기본적인 그런 것들 있잖아. 그런 거를 잘 지키는 범위 내에서 이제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그런 안전 수칙 같은 걸 잘 지키면서 그냥 차분하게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이것도 뭐 영원한 건 아니니까 언젠가는 또 가라앉을 거고, 또 내가 최선을 다 내 나름대로 뭐 지킬 거 잘 지키고 해도 또 이게 또 어쩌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또 뭐 불가피한 인연에 의해서 그런 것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런 건 누구의 탓도 아니고 누구의 잘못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이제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게 이제 불교에서 봤을 때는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화의 한 형태라고 보니까 이 화라는 것이 이제 두려움이나 불안, 뭐 이제 공포 이런 쪽으로 발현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이제 두려움이 발현될 때 그거를 자기한테 이제 이런 두려움이 일어나는 거를 알아차리고 그거를 가라앉히는 쪽으로 좀 이제 외적으로는 우리가 국가에서 전문가들이 이제 그 하라고 하는 그 일반 지켜야 될 수칙을 잘 지키는 것이, 이건 꼭 지켜야 되지. 그래야 이제 나에게도 이익이 되고 타인에게도 이익이 되는 그런 길이니까. 그렇게 하지만 이제 심리적으로 자기 마음의 문제로 돌아가 보면은 그 너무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불안감을 가진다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그런 마음이 일어날 때는 그걸 알아차리고, 아, 이것도 역시 화의 한 형태다. 두려움이라는 것도 화의 한 형태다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 화를 좀 가라앉히는 쪽으로 수행으로서 좀 극복하는 것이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래야 이제 그렇게 마음이 좀 차분하게 가라앉고 그렇게 해야 또 이게 이제 이런 상태에서 좀 자애심을 일으킬 수도 있거든. 보통 이제 이런 뭔가 이런 어려움들이 일어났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 뭔가 잘못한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분노를 이제 우리가 표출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자기도 확진자인지 모르고 그냥 일상생활을 했을 뿐인데 이제 그런 비난을 많이 나중에 후에 받게 되는 경우도 사실은 있었거든요. 초기에 이제 환자들 같은 경우는.
그치. 그게 이제 본인이 부주의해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물론 그런 거는 이제 뭐 또 자기가 실수한 것에 대해서는 또 달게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기 때문에 지나치게 그걸 비난하고 누구 잘잘못을 따지고 뭐 이런 것보다는 지금은 이렇게 큰 어려움이 있을 땐 다 같이 이제 서로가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자애심을 가지고 이걸 잘 이겨낼 수 있는 쪽으로 마음을 쓰는 것이 되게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
그렇죠.
그래서 그런 두려움이나 공포, 불안 이런 것도 일종의 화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이게 이제 일종의 화를 뿌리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자애의 마음을 일으키고, 그러니까 이제 고통받고 있는, 뭐 예를 들면 대구나 경북 지역에 지금 되게 제일 심한데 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그 있는 사람들이 심리적으로도 이제 편안하고 또 그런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하는 그런 이제 자애수행 같은 것도 좀 해주는 것도 그 사람들에게도 좋지만 본인에게도 되게 좋거든. 본인의 마음도 안정시킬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걸 극복할 땐 첫째는 이제 자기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런 것들이, 아, 이것도 일종의 화의 한 형태구나. 두려움이나 공포, 불안 이런 것도 다 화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걸 이해해야 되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요즘 같으면 특히 자애심이 좀 필요한 것 같아. 이게 왜냐하면 막 사람들이 서로가 너무 이렇게 공격하고 또 좀 잘못한 사람들 이렇게 안아주고 포용하고 관용의 자세라기보다는 그 사람을 되게 공격해서 막 비난하고 욕하고 이런 쪽으로 이제 발현되는 경우도 꽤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그냥 분위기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기가 조금만 무슨 감기 증세가 있거나 그러면은 본인도 그렇게 비난을 받고 공격을 받을까 봐 그것 때문에 더 공포스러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서로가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고 안아주고 남을 좀 배려해주는 이런 마음 상태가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
음.
그래서 특히나 이런 이제 좀 병이라든가 죽음이라든가 이런 좀 어려운 상황에서는 그럴 때 자기를 진짜 지켜줄 수 있는 거는 이제 이런 물론 이제 외적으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지만 또 자기 심리 관리, 자기 마음을 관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 이런 시기에. 잘못하면 사람들이 뭐 트라우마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고 또 우울증도 생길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또 우리 이제 또 이런 특히 수행하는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잘 관찰해서 이 마음에 이게 화의 한 형태다. 이것도 그런 걸 얼른 알아차리고 이런 화가 자꾸 이제 커지지 않도록 그걸 수행으로서 자애심이나 이런 화를 가라앉히는 여러 수행으로서 극복하는 이런 자세가 좀 필요한 것 같고, 또 그렇게 이제 화가 가라앉아야 다른 사람에게 이제 막 자기가 받는 스트레스를 또는 이런 이제 두려움이나 공포를 남에게 이렇게 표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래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다들 건강하고 평온하기를, 위험에서 벗어나기를 뭐 이런 마음으로 자애의 마음을 일으켜주는 거, 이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좀 더 그런 자애의 마음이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
음. 그 제가 대화를 나눴던 분 중에 한 분은 집 바로 근처, 바로 옆에 그 지금 많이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 그 특정 종교 신도분이 사신대요.
음,
근데 자기 집에 아기들 있다고 통제할 수 없는 그 외부 조건이잖아요.
음.
제발 나오지 말고 그냥 집 밖에 그냥 가만히 계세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런 상황에서. 그런데 자기는 자기 아이들 너무 걱정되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불안이랑 공포랑 막 되게 많이 그러신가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럴 때일수록 이제 그런 분노가 이렇게 마음에 차 있으면 냉정하게 행동을 못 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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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러면은 또 막 그 사람한테 뭐 예를 들면 안 좋은 마음을 일으킨다거나 저주 뭐 그런 원망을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거 자체가 본인에게도 되게 안 좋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제 자기 마음을 차분하게 해서 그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 원인을 제거하는 뭐 가급적이면 그 이제 만남이나 이런 게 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그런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쪽으로 마음을 기울이는 게 좋지.
예. 음.
거기서 막 분노나 이런 이제 화가 계속 작용을 하게 되면 본인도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에 그럼으로 인해서 더 이제 그런 문제가 커지기가 쉽지.
그리고 요번 사태 때 제가 얘기를 나눴던 건 아닌데 이제 다른 경우에 보면 다른 사람들 때문에 뭐 화가 굉장히 많아서 고생인 분들한테 자애 수행을 이야기를 하면 그러니까 좋게는 받아들이시는데 약간 혼란스러워 하시는 게 분명히 그 사람이 잘못했는데 그거를 다 봐주란 얘기냐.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예 저 사람에 대해서 아무 판단도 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오냐오냐 잘했다 행복해라 이런 식의 마인드라 예, 그렇게 착각을 하셔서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니지. 아니, 그 사람이 분명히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그 사람이 이제 불교적으로 보면 이 인과의 법칙, 인과라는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본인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어떤 형태로든지 가보를 받게 돼 있고, 그리고 또 그 사람에게 뭔가 적절한 이제 조치를 취할 수도 있는데, 그런 조치를 취할 때도 우리 마음에서 이제 그런 분노가 가라앉은 상태에서 조치를 취하면은 적절하게 조치를 취할 수가 있는데,
음, 네. 되게 냉정하게 필요한 조치를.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뭔가 조치를 취한다고 했을 때는 그게 더 큰 부작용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 그로 인해서 또 후회가 막 한번 행동 잘못한 것 때문에 또 두고두고 후회할 수도 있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화가 난 상태에서는 우리 마음이 일단은 이렇게 동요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는 지혜가 작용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화가 가라앉은 상태에서 대처를 해야 이제 저 사람이 정말 이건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이면 아예 멀리 하면 되는 거고, 또 뭐 저 사람에게 이제 뭐 충고를 해줄 수 있는 상황 같으면 충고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게 자기가 이제 마음이 편안했을 때 아주 냉정하게 그게 대처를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게 참 대처하기가 어렵거든.
그러니까 요 근래에 힘들어하시는 거는 본인들이 어떻게 대처를 한다고 해도 통제할 수 없는 조건들이 있다고 느끼셔서 되게 괴로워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물론 이제 우리가 조심해서 이렇게 하면은 할 수 있는 측면도 있지만, 뭐 이거하고는 좀 다른 케이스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차를 타고 가다 교통사고가 갑자기 나거나 뭐 비행기를 타고 가다 비행기 사고 이런 것도 사실 어떻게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또 있거든.
네.
그런 부분은 또 어떤 면에서는 받아들이고 수용해야 될 부분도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수칙을 잘 지키고 최대한 조심을 하면서 했는데도 어쩔 수 없이 일어난 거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아무리 내가 통제를 하려고 해도 통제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부처님 말씀하신 무아의 가르침이기도 하거든. 모든 걸 다 내가 마음대로 내 의도대로 통제할 수 없다는 거잖아.
저 사람들 제발 방역당국에 사실대로 제대로 좀 얘기하고 협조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안 하고 그래서 화나더라도 그거 저희가 통제할 수 없는 거니까.
그렇지. 이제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다 현명한 사람들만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일부 또 어떤 종교에 과도하게 이래 빠지다 보면 약간 이제 이성이 좀 약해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는 종교적 신념이 중요하지 이런 이성적인 판단 같은 게 좀 부차적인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그거를 어떻게 분명한 범죄 행위가 보이지 않는 데서 이걸 어떻게 통제할 수도 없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최대한 조심을 하고 하는 거지만 만약에 그러지만 어쩔 수 없이 지금 벌어진 이런 상황을 그 사람 원망하고 한다 해서 뭔가 문제되는 건 아니잖아. 일단은 지금 뭐 그쪽 근원지를 차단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에 덧붙여서 이제 각자 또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이제 잘 대처를 하면서 그래도 일어나는 거라면 그런 거는 아, 또 인생이라는 것이 어쩔 수 없이 또 이런 부분도 있구나 하고 받아들이고 그런 거는 이제 수용을 해야 될 문제지 어떻게 저항을 한다고 될 문제는 아니라고 봐야 돼.
이런 부분이 부처님께서 태어나서 살아가는 게 괴로움이라고 하는 측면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
그렇다고 볼 수 있어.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뭐 우리가 나도 뭐 긴 세월을 산 건 아니지만 벌써 이런 큰 규모의 전염병이 몇 번 있었거든. 뭐 스페인 독감인가 그것도 있었고 또 신종 플루도 있었고 뭐 사스 또 뭐 메르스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질병들은 이건 거의 뭐 주기적으로 한 번씩 오는 것 같아. 그리고 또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교통이 많이 발달을 해가지고 이 전 세계가 서로 돌아다니니까 이건 뭐 어떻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좀 마땅치 않은 모양이더라고. 그래서 이럴 때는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또 일어난 것을 우리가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 한다고 해서 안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이게 통제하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어떻게 지혜롭게 대처할 것인가, 그걸 어떤 식으로 극복할 것인가, 이런 걸로 초점을 맞추는 게 좀 더 바람직하지 않나 싶어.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이런 거에 대해서 분노하고 이런 것보다 힘을 모아서 서로서로 격려해가면서 또 힘들어하는 사람들 이렇게 위안도 하고 이렇게 격려해주면서 아까 말한 그 자애심을 일으키면서 이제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주고, 뭐 예를 들어서 마음으로 도와줄 수도 있고 또 뭐 지금 요즘 많은 분들이 또 기부도 하고 있는데 그런 기부를 할 수도 있고 뭐 하다못해 그 지금 고생하시는 그 뭐 질병본부 사람들한테 뭐 고맙다고 문자라도 한번 뭐 이렇게 보내줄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서로 사람 이제 마음을 모아서 이런 그 위기를 극복하고 나서 뭐 자잘못이나 이런 거는 그때 후에 이제 또 평가하면서 어떤 부분이 잘못됐고 어떤 부분은 잘했고 이런 거는 그때 이제 좀 하는 게 더 바람직하지.
음,
지금 뭐 누가 잘했니 못했니 이런 말을 하는 거는 괜히 또 그 병, 이제 그런 걸린 사람들에게는 상처가 되고 뭐 여러 가지로 안 좋은, 사회적으로 안 좋은 그런 파장이 많기 때문에 특히 요즘 사회가 보면은 이제 어떤 성향에 따라서 이게 너무 이렇게 이분화된 그런 경향이 좀 강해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이제 위기 상황에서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서로가 이제 일단은 이 위기를 극복하는데 총력을 좀 모아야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불안이나 분노나 화가 가라앉지 않으면 일어난 사태에 대해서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 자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일 위험한 거죠.
아니 이제 왜냐하면 이게 화라는 것이 있으면은 이 화하고 뭐 자기 이제 견해하고 이제 자기가 바라는 욕심 이런 게 같이 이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저 사람들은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자기 견해 이 분노가 이제 상대에게 막 표출이 되는 거거든.
정부에선 어떻게 해야 된다. 예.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이런 어려운 시기에 힘을 모아야 되는데 괜히 이런 이제 또 서로가 화내고 막 비난하고 이런 데 에너지를 너무 많이 뺏기게 되는 거야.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거 처리하는데 오히려 그 인력이며 정신력이 소모가 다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는 바람직하지 않고 또 뭐 예를 들어서 불안한 마음은 이해하지만 꼭 필요하지 않은 마스크 같은 걸 너무 막 이제 많이 사재기를 하려고 하거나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예. 사재기해 놓는 거. 예, 예, 예. 다른 사람한테 오히려 피해 주지.
그치, 그것도 이제 나누는 마음으로 자기가 충분히 갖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살 수 있는 기회를 좀 주는 것도 바람직하고, 사실 뭐 그 꼭 필요할 때만 쓰면 되기 때문에, 그하고 또 앞으로 또 이제 뭐 정부에서도 이걸 이제 나눠주려고 하니까 조금만 이렇게 기다리면 이게 좀 어느 정도 분배도 될 수 있을 거니까 좀 이미 좀 확보하고 있는 사람들은 조금 그런 걸 다 타인에게 좀 양보도 하고 없는 사람에게 좀 보시도 하고 이런 문화로 하여튼 서로가 힘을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아.
예, 예, 예. 예. 음, 네.
너무 이렇게 그 에너지 낭비를 딴 데 하지 말고
분노를 터트리면서.
분노로 이렇게 에너지를 이렇게 낭비하지 말고 사람들에게 많이 베풀고 또 이렇게 어려울 때 이렇게 도움을 받은 거는 나중에 기억도 되게 많이 나거든. 되게 고맙고. 그래서 이럴 때 뭐 사람들에게 좀 좋은 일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
감사합니다.